오늘은 On&On 성경통독 구십삼 일차 본문은 사무엘상 십팔 장에서 이십 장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뜻과 내 뜻이 충돌할 때 하나님의 뜻대로 순종하고 있습니까? 사무엘상 십팔 장은 하나님께서 사울 대신 다른 왕을 세우셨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만약 요나단이 이 사실을 알고 있었더라면 자신의 군복과 무기를 다윗에게 준 행위는 후계자의 권리를 양도하는 것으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설령 요나단이 그 사실을 몰랐다 할지라도 본문의 사건은 다윗이 이스라엘의 다음 왕이라는 사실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상 십구 장은 사울이 다윗에게 블레셋 사람들의 포피를 요구했던 것은 블레셋 사람들의 손을 통해 다윗을 대신 죽이려 하는 시도였습니다. 그 시도가 실패하자 이번에는 직접 다윗을 죽이려고 합니다. 그러나 사울의 시도는 번번이 실패로 돌아가는데 결정적인 실패는 여호와의 영이 임하는 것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사울이 자신의 왕복을 벗은 것은 하나님께서 직접 그의 왕복을 벗기신 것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사울의 자격 없음을 나타내는 그림 언어였습니다. 사무엘상 이십 장은 요나단과 다윗이 언약을 맺고 있습니다. 표면적으로 이 언약은 왕과 종 사이의 언약입니다. 요나단은 왕자였고 다윗은 신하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언약의 내용은 정반대입니다. 요나단은 하나님께서 아버지 사울과 함께 하신 것처럼 다윗과도 함께 하시기를 기도하고 있습니다. 다윗을 이스라엘의 다음 왕으로 인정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나 사울은 정반대였습니다. 사울은 요나단을 왕으로 세우기 위해 다윗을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다윗을 다음 왕으로 세운 것을 알았음에도 불구하고 죽이려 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기 위해 왕자의 지위를 내려놓는 요나단과 자기의 욕망을 위해 하나님의 뜻을 대적하는 사울, 우리는 누구를 더 닮고 있습니까? 오늘의 말씀 읽겠습니다.